여러분, 아이 황금 막실이 아주 귀한 애예요. 이렇게 늘성꽃집에서 구입했어요. 아주 가격도 저렴하고 예쁩니다. 향기가 아주 제가 가지고 있는 막실라리아 중엔 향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막실라리아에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나나는 살짝 바닐라 향이 나는데 향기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. 살짝 있어요. 아, 이 아이는 근데 베란다 문을 열면 그냥 향이 아주 가득합니다. 너무 멋집니다. 황금, 아, 요즘 얘들이 비싸던데, 그죠? 막 2만원씩 하고, 뭐 3만원도 하고 이러던데, 아, 여기 늘성꽃집, 거기에는 아주 저렴하게 팔았어요. 세일을 해서 구입했습니다. 한번 추천합니다. 키워보세요. 베란다에서 아주 잘 됩니다. 바이.